말해.
사람들 말하면 되지, 언니. 언니가
민정 뭐 먹어야? 오케이.
와. 냠냠냠. 맛있죠. 그 개쩔어.
야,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수집가들 엄청 좋아하겠다 여기.
그니까.
어허.
아하.
저 어디다. 나 카지노는 다 똑같네. 이거 아니야?
바나나 이거 바나나.
이거 아니야?
아 뭐야 소세지네.
어.
아 그래? 어.
진짜로. 아니 진짜로 진짜로.
한 입에 나 한 입에. 아 진짜 소세지야.
어.
왜냐면 똥은 무늬가 없어. <laughs> 소세지야? 어때 어때? 맛있어? 응. 아.
나머지 가위바위보.
궁금하긴 하네.
그니까. 흙맛 나지? 지렁이 먹으면 흙맛 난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똥맛 똥맛.
아니 아니 아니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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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<laughs> 방금 원숭이가 탄 것 같은. 이거 가위바위보.
치워 치워.
따단 따단 따단.
따따따.
똥은
안 먹어봤어.
이게 똥맛인가요?
잘 먹는데? 인삼 맛이야.
어?
뭐?
오.
뭐야?
언니 똥은 인삼 맛.
아니 저거 지렁이인가?
우와.
다 이러고 있으면 사람들 뭐.
불 타고 있네. 아.
이야.
오, 사람 아무도 없는데?
Same thing, 1 pound, no head, 1 pound, juicy medium.
아, thank you.
또 동전 있네.
신기하구만. 아, 여기까지 뜨겁다고? 응?
결제했어?
아니, 아직 안 했어. Thank you. 오케이. 오. <laughs>
어!
어, 데킬라 개쎄.
아니 근데
몇 시야?